지난주 제 치과 진료실 문이 열리며 80세의 김영순 할머니가 아들과 함께 들어오셨어요. 할머니의 눈엔 절망이 가득했죠. 선생님, 평생 치아를 열심히 닦았는데 왜 잇몸이 이렇게 망가졌을까요? 떨리는 목소리로 던진 그 질문, 여러분이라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잠깐, 지금 손가락으로 잇몸을 살짝 눌러보세요. 따끔거리거나 피가 살짝 나진 않나요? 아니라고요. 그럼 더 주목해주세요. 이건 여러분의 치아 건강을 뒤바꿀 충격적인 이야기니까요. 안녕하세요. 45년 경력의 치과 의사 박민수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평생 믿어온 그 상식, 하루 3번 양치질이 치아를 건강하게 한다. 가 60대 이상 어르신들에겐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밝히려 합니다. 믿기 어렵죠? 하지만 김영순 할머니의 사례를 들어보시면 고개를 끄덕이실 거예요. 할머니는 50년 넘게 하루 4번, 때로는 5번까지 치아를 닦으셨어요. 치아가 반짝반짝 빛나야 건강한 거지 라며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죠. 그런데 결과는 어땠을까요? 잇몸은 심하게 내려앉고 치아 뿌리가 드러나며 뜨거운 차 한 모금에도 찌릿한 통증이 찾아왔습니다. 더 끔찍한 건 심장수술을 앞두고 병원에서 잇몸 염증부터 치료하지 않으면 수술이 불가능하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들으신 거예요. 할머니가 절망 속에서 던진 질문, 차라리 양치질을 안 했어야 했나요? 가 아직도 제 가슴을 울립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양치질을 열심히 했는데 왜 치아가 더 약해지는 걸까? 댓글에 내 양치 상식이 틀렸다 라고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어르신들께 최적화된 저자극 불소 치약을 선물로 드릴게요. 그리고 이 중요한 이야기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부모님, 조부모님께도 꼭 전하고 싶은 정보니까요. 자, 이제 여러분의 양치질이 어떻게 치아와 잇몸을 망가뜨리고 있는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하나씩 파헤쳐 볼게요. 열심히 하면 뭐든 잘 된다. 이 말, 운동이나 공부엔 맞을지 몰라도 치아 건강에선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김영순 할머니는 누구보다 성실하게 양치질을 하셨는데 왜 치아와 잇몸이 망가졌을까요? 잠시 거울을 보고 와서 자신의 잇몸을 만져보세요. 살짝 눌렀을 때 통증이 있나요? 양치질할 때 피가 나진 않나요? 네, 바로 그게 문제의 신호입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한 양치질이 오히려 치아를 망가뜨린 케이스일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엔 중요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조직은 점점 약해집니다. 특히 잇몸은 그 변화가 극명하죠. 2023년 연세대학교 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60세 이상이 되면 잇몸 조직의 재생 능력이 20대의 40% 수준으로 뚝 떨어진다고 해요. 쉽게 말해 젊었을 땐 잇몸이 살짝 손상돼도 하루 이틀 만에 회복됐지만 지금은 일주일이 걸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놀랍죠? 잠깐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의 몸이 상처를 치유하는 속도가 예전보다 얼마나 느려졌나요? 이런 상태에서 하루 3번, 4번 딱딱한 칫솔로 세게 문지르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마치 낡은 벽을 망치로 두드리는 것과 같아요. 약해진 잇몸은 점점 뒤로 밀려나고 결국 치아 뿌리가 드러나게 됩니다. 이를 전문 용어로 잇몸 퇴축이라고 불러요. 혹시 최근에 치아가 예전보다 길어 보인다고 느낀 적 있나요? 그렇다면 이미 잇몸 퇴축이 시작된 겁니다. 이건 그냥 늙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길 문제가 아니에요. 자, 거울 들고 가서 치아를 체크해보세요. 지금이야말로 진실을 마주할 때입니다. 잇몸 퇴축은 단순히 겉모습의 문제가 아니에요. 치아 뿌리는 단단한 법랑질로 보호받지 않아 차가운 물, 뜨거운 음식, 심지어 바람이 스쳐도 찌릿한 통증을 유발합니다. 여름에 아이스크림 한 입 먹다가 악 하고 놀라신 적 있죠? 네, 그게 바로 치아 과민증이에요. 더 심각한 건 잇몸이 내려앉으면서 치아와 잇몸 사이에 작은 틈이 생긴다는 점이에요. 이 틈은 세균의 천국입니다. 음식물 찌꺼기가 끼고 칫솔이 닿지 않으니 염증이 생기고 결국 잇몸 질환이 악화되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그럼 양치질을 아예 안 해야 하나요? 라고 물으실 수도 있죠. 아니에요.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올바른 양치법으로 바꿔야 한다는 겁니다. 특히 60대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양치법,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펜 꺼내서 메모하세요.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하루 2번만 양치하세요. 아침 식사 후와 잠들기 전 딱 2번이면 충분해요. 2022년 대한치과학회 연구에 따르면 하루 2번 제대로 된 양치질이 3번 이상 대충 하는 양치질보다 훨씬 효과적이에요. 부드러운 칫솔을 선택하세요. 칫솔 포장에 초극세모나 소프트라고 적힌 제품을 고르세요. 잇몸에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 플라그를 깔끔히 제거해줍니다. 45도 각도로 부드럽게 닦으세요. 칫솔을 치아와 잇몸 사이에 45도 각도로 대고 마치 연필로 그림 그리듯 가볍게 원을 그리세요. 힘주지 마세요. 치아는 유리잔처럼 섬세하니까요. 2분 이내로 닦으세요. 한 번 양치질에 2분이면 충분합니다.
타이머를 설정하거나 좋아하는 노래를 흥얼거리며 시간을 맞춰보세요. 제 환자 중 76세 최옥혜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최 할머니는 처음엔 이 나이에 뭘 바꾸겠어 라며 고개를 저으셨어요. 하지만 제가 드린 이 방법으로 3개월만 실천하신 후 놀라운 변화를 겪으셨죠. 선생님, 양치할 때 피가 안 나요. 찬물도 이제 괜찮아요. 라며 환하게 웃으시던 그 미소, 아직도 생생합니다. 6개월 뒤엔 이렇게 쉬운 방법인데 왜 진작 몰랐을까? 라며 저와 포옹까지 하셨어요. 여러분도 이런 기쁨을 느낄 수 있어요. 지금 화장실로 달려가 칫솔을 확인해보세요. 딱딱한가요? 부드러운가요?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치아 건강을 뒤바꿀 첫걸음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양치법만 바꾼다고 모든 게 해결되는 건 아니랍니다. 이제 또 다른 함정, 치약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 지금 사용하는 치약은 어떤 건가요? 혹시 광고에서 눈부신 하얀 치아, 자신감 있는 미소 라는 문구에 끌려 미백 치약을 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귀 쫑긋 세우고 들어보세요. 이건 여러분 치아를 망칠 수도 있는 위험한 선택일지 몰라요. 작년에 제 진료실을 찾으신 72세 한지영 할아버지의 사례를 소개할게요. 한 할아버지는 늘 세련된 옷차림과 밝은 미소로 사람들을 매료시키는 분이셨어요. 특히 치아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하셨죠. 15년 넘게 미백 치약만 고집하셨다고 해요. TV 광고에서 하얀 치아로 웃는 모습을 보고 시작했지. 처음엔 치아가 정말 하얘졌어. 라며 웃으셨죠. 하지만 세월이 흐르며 문제가 생겼습니다. 차가운 음료를 마실 때마다 찌릿한 통증이 찾아왔고 부드러운 빵을 씹을 때도 불편함을 느끼셨어요. 진료 결과는 충격적이었어요. 할아버지의 치아 표면이 심하게 마모되어 법랑질이 얇아지고 그 아래 상아질이 노출된 상태였습니다. 이게 통증의 원인이었죠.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미백 치약의 비밀은 연마제에 있어요. 미백 치약은 치아 표면의 얼룩을 지우기 위해 일반 치약보다 훨씬 강한 연마제를 포함하고 있죠. 젊었을 땐 법랑질이 단단해 큰 문제가 없지만 나이가 들면 이야기가 달라져요. 2023년 부산대학교 치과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이 되면 법랑질 두께가 20대의 65% 수준으로 얇아지고 밀도도 낮아져 쉽게 손상된다고 해요. 이런 치아에 강한 연마제가 든 미백 치약을 쓰면 마치 오래된 도자기를 거친 수세미로 문지르는 것과 같아요.
치아 표면이 점점 깎여 나가는 거죠. 그럼 어떤 치약을 써야 할까요? 60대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치약 선택법 지금 알려드릴게요. 메모 준비되셨죠? 저연마 치약을 선택하세요. 포장에 저연마 또는 마일드라고 적힌 치약을 골라보세요. 연마제 함량이 적어 치아 손상을 최소화합니다. 불소 함량이 높은 치약을 쓰세요. 불소는 치아를 강화하고 충치를 예방해요. 나이가 들수록 침 분비가 줄어 충치 위험이 높아지니 불소는 필수입니다. 민감성 치약을 고려하세요. 치아 과민증이 있다면 민감성 치아용 치약을 사용하세요. 통증 신호를 차단하는 성분이 포함돼 있어요. 광고에 속지 마세요. 화이트닝 프리미엄 같은 화려한 문구는 마케팅일 뿐이에요. 성분표를 확인하고 불소와 저연마 여부를 꼭 체크하세요. 한지영 할아버지는 제 조언대로 저연마 불소 치약으로 바꾸신 후 4개월 만에 통증이 크게 줄었어요. 이제야 밥을 편하게 먹을 수 있어. 고맙네, 선생. 이라며 손을 꼭 잡아주셨죠. 여러분도 지금 쓰는 치약을 확인해보세요. 혹시 그 치약이 치아를 보호하는 대신 천천히 망가뜨리고 있진 않은지 지금이 점검할 때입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무심코 저지르는 치명적인 습관, 식사 직후 바로 양치질이 위험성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밥 먹고 바로 양치해야 깨끗하지 라고 생각하시죠? 저도 치과 의사로서 오랫동안 그렇게 믿었어요. 하지만 이 습관이 얼마나 해로운지 깨달은 건 8년 전 77세 윤석철 할머니의 사례를 통해서였습니다. 윤 할머니는 철저한 생활습관으로 유명하셨어요. 식사 후 1분도 안 돼 칫솔을 들고 화장실로 달려가셨죠. 심지어 외출할 때도 미니 치약과 칫솔을 꼭 챙기셨고요. 치아는 바로 닦아야 깨끗해지는 거 아니에요. 라며 웃으셨죠. 하지만 진료 결과 할머니의 치아는 법랑질이 심하게 손상돼 있었어요. 특히 신음식, 김치, 오렌지, 토마토 등을 먹은 후 바로 양치질한 습관이 문제를 키웠습니다. 왜 그럴까요? 신맛 나는 음식을 먹으면 치아 표면의 법랑질이 일시적으로 약해져요. 이 상태에서 바로 양치질을 하면 약해진 법랑질이 칫솔과 치약에 쉽게 마모됩니다. 이를 막으려면 식사 후 최소 30분은 기다린 뒤 양치질하세요. 그동안 물로 입을 헹구거나 무설탕 껌을 씹어 침 분비를 촉진하는 것도 좋아요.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변화부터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칫솔 바꾸기, 치약 확인하기, 아니면 식사 후 30분 기다리기? 댓글로 여러분의 계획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야기를 부모님, 조부모님께 꼭 공유해주세요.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만들어낼 거예요. 다음 이야기에선 더 놀라운 치아 건강의 비밀을 공개할게요. 놓치지 마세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치아 건강에 숨겨진 진실을 함께 파헤쳐봤어요. 김영순 할머니의 절망적인 질문부터 윤석철 할머니의 놀라운 변화, 최옥혜 할머니의 되찾은 미소, 그리고 한지영 할아버지의 생명을 구한 잇몸 치료까지. 이 모든 이야기가 여러분께 한 가지 메시지를 전합니다. 여러분의 입은 단순한 음식 통로가 아니에요. 그건 건강의 첫 번째 관문, 심지어 생명의 문이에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어떤 변화를 꿈꾸고 계신가요? 손을 심장에 얹고 잠시 생각해보세요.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치아, 그리고 삶을 어떻게 바꾸고 싶으신지? 저는 박민수, 45년 경력의 치과 의사입니다. 지난 시간 동안 여러분께 잘못된 양치 습관이 치아와 전신 건강에 얼마나 큰 해를 끼치는지, 그리고 이를 바로잡는 간단하지만 강력한 방법들을 알려드렸죠. 혹시 아직도 나이 들면 치아가 약해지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정신 바짝 차리세요. 92세에 건강한 미소를 되찾으신 제 환자분의 이야기가 증명하듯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여러분의 건강한 미소를 되찾기에 지금보다 완벽한 때는 없답니다. 이제 여러분이 평생 믿어온 마지막 함정, 그리고 그걸 깨부수는 방법을 공개할게요. 많은 분들이 치아 건강은 치과에서만 관리하면 된다고 생각하시죠? 틀렸어요. 치아 건강은 여러분의 일상, 식습관, 심지어 마음가짐까지 연결된 거대한 퍼즐이에요. 예를 들어 한지영 할아버지의 잇몸 질환이 심장마비의 원인 중 하나였던 것처럼 여러분의 입안은 온몸과 연결된 신호등이에요. 빨간불이 켜졌다면 지금 멈추고 점검할 때예요. 자, 거울 앞에 서서 치아를 한번 들여다보세요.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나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최옥혜 할머니의 이야기를 다시 떠올려 볼게요. 구강건조증으로 음식 맛을 잃으셨던 할머니는 물 8잔 마시기, 무설탕 껌 씹기, 약물 부작용 점검 같은 작은 변화를 실천하셨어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4개월 만에 선생님, 이제 밥 먹는 게 즐거워요.
라며 눈물을 글썽이셨어요. 이런 변화는 최옥혜 할머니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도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어요. 지금 옆에 물병 있나요? 한 모금 마시면서 결심해보세요. 오늘부터 내 치아를 지키자. 그렇다면 이 모든 걸 하나로 묶어주는 최종 처방전을 드릴게요. 60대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구강건강의 황금 법칙, 펜 꺼내서 적어보세요. 이건 단순한 팁이 아니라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하루 2번 부드러운 칫솔로 양치하세요. 초극세모 칫솔로 45도 각도, 2분만 부드럽게. 힘주지 마세요. 치아는 유리잔처럼 섬세하니까요. 저연마 불소 치약을 선택하세요. 미백 치약은 치아를 깎아내는 함정이니 절대 피하세요. 식사 후 30분 기다리세요. 물로 헹구거나 무설탕 껌을 씹으며 입안을 보호하세요. 물 8잔, 무설탕 껌으로 침 분비를 늘리세요. 구강 건조증은 건강의 적, 침은 슈퍼히어로예요. 6개월마다 치과 검진 필수. 잇몸과 치아는 전신 건강의 거울, 정기 점검으로 위험을 막으세요. 약물 부작용을 의사와 상담하세요. 입마음이 느껴진다면 약이 원인일 수 있어요. 이 처방전을 실천하면 어떤 변화가 찾아올까요? 김영순 할머니처럼 뜨거운 차를 마음껏 마실 수 있고, 윤석철 할머니처럼 아이스크림을 즐길 수 있으며, 한지영 할아버지처럼 심장 건강까지 지킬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건 단순히 치아를 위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건 여러분의 활기찬 노년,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하는 긴 세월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화장실로 달려가 칫솔과 치약을 확인해보세요. 딱딱한 칫솔, 미백 치약 있다면 지금 바꿀 때예요. 자, 여기서 잠깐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깨달음을 얻으셨나요? 제게 가장 큰 가르침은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든다는 거였어요. 하루 2번 부드럽게 양치하고 물 한 잔 더 마시고 치과 검진을 잊지 않는 것, 이 단순한 행동들이 치아를 넘어 심장, 뇌, 전신 건강을 지켜준다는 사실이 놀라웠죠. 여러분은 어떤 가치를 발견하셨나요? 댓글에 이야기의 가치는 555다 라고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깨달음이 다른 분들에게도 영감을 줄 거예요. 이야기의 진짜 가치는 뭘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구강 건강은 삶의 질을 바꾸는 열쇠라는 거예요. 치아가 건강하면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고 자신감 있는 미소를 지을 수 있으며 무엇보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오래 함께할 수 있어요. 최옥혜 할머니가 다시 음식 맛을 느끼며 웃으셨던 순간, 한지영 할아버지가 심장 건강을 되찾고 가족과 재회했던 장면, 이 모든 게 구강 건강에서 시작됐어요.
여러분도 이런 기쁨을 누릴 자격이 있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는다면 10년 후에 여러분은 오늘의 자신에게 고맙다고 말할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소중한 사람들과 나누고 싶지 않으신가요? 부모님, 조부모님, 친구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해주세요. 치아 건강이 생명을 지킨다 는 이 진실이 그분들의 삶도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미소를 위해 앞으로도 더 놀라운 비밀을 들고 돌아올게요. 자, 지금 댓글에 여러분의 결심을 적어보세요. 오늘부터 나는 555를 바꾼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큰 미래를 만들어낼 거예요. 건강한 미소로 다시 만날 때까지 활기찬 노년을 응원합니다.